아, 냉동 냉동 안 돌렸어. <laughs> 어떡해.
아,
아, 야, 이러면 내가 질 것 같은데.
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중해야지. <laughs>
아, 진짜 씨, 할 수 있어.
충분해. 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괜찮아.
아, 이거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어떡해?
할 수 있어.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야, 이거 이러면은 아, 무조건 예준이가 이기겠다. 아, 다섯 개만 더.
어?
아, 다섯 개.
와,
아, 진짜.
실패한 거야?
Game over. 어, 잘해. 할 것 같아. 아, 이 성공이다. 무조건 성공이다. 아, 진짜.
어, 근데 쉽지 않다.
이거 무조건 성공이야. 왜냐면 두 판만 맞추면 무조건 돼요. 와, 이거 진짜 너무 불공평하다. 가위바위보 이겼어야 됐어. 근데 손이 좀 많이 느리네요.
저 집중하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건 졌다, 내가. 인정. 제가 졌습니다. 춤 출게요. 어떤 춤 추면 되나요?
말 걸지 말아주세요.
안 넘어오네요.
이제 손이 풀렸어.
어, 다행이다. 못할 것 같기도? <laughs> 어, 이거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이걸 왜 못하지? <laughs> 이걸 왜 못해요?
그만하세요.
나이스. 와, 이거 진다고? 진짜로?
그 냉동 안 돼? 어, 되네?
어, 그냥 올려도 되나? 어, 뭐야.
뭐야?
그냥 올려도 돼? 아, 안, 안 집히네. 나이스.
아,
나이스.
잘한다.
근데 이거를 솔직히, 예준아, 근데 솔직히 이거를 아까 내가 한 거 보고 못한 거는 정말 이해가 좀 안 가긴 해요.
어, 어.
그냥 아, 사실 떠서 먹여준 건데,
아니, 나도 잘 하고 있지 좀. 어, 근데 잘, 아, 아, 되겠다.
떠서 먹여준 건데 그걸 못했다는 게, 와, 진짜 잠깐만, 이거 간발의 차다.
와,
과연 가능할까? 가능하겠지?
진짜 확실히 빨라졌다. 되네, 이게?
와, 대머리 공주 완성!
어, 뭐야, 머리가 있네?
뭐야? 생겼네?
그니까 난 대머리 만들고 싶었는데 아깝다. 남예준 씨? 말을 하면서 해야 돼요. 원래 게임을 할 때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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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말을 해주세요. 말을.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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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아, 아 말고. 네. 진짜 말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남예준 씨가 출 춤은 제 생각에는 그 요즘에 되게 핫하잖아요.
아니야. 와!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과연? 어, 잠깐만. 어? 진짜 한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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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와, 했어.
와!
와, 했어.
와! 와! 잠깐.
<laughs> 와, 했어. 와.
와!
와, 했어, 진짜.
와! 심장 떨려.
그래도 우리 대머리 공주는 만들어주겠습니다.
와.
변신, 뽀로롱.
나이스.
아니, 아, 자식 다시 해야 돼. 아, 아, 진짜 짜증나.
<laughs>
나를 테스트하지 말거라. 그만, 보자.
아, 오케이.
야, 이거 지금 게임하는 거 옆에서 다 보고 진짜 이건 진짜 아니다.
오케이. 좋아.
아, 진짜.
아, 아쉽게 됐다. 너야. 아쉽다. 어, 아쉽다. 자, 나 해봐야지, 이제.
예준씨, 말을 하면서 해야지. 방송 중이에요, 지금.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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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네. 이거 말하면서 해야 돼요.
네, 말. 아, 이지하다, 이지해, 진짜.
아, 진짜.
이지하다. 어, 뭐야? 홈런 뭐야?
아, 진짜.
이지하다.
아,
배부르게 먹고도 이만큼이나 남았네, 진짜. 후.
씁쓸하네요.
여러분들의 큰 응원 덕분에 제가 이겼습니다. 후. 아!
어차피 질 것 같아요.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언제 이거?
근데 좀 어렵다. 뭐야, 왜 이래?
와! 어, 마우스가 안 움직여. 잠깐, 잠깐, 이거 진짜, 진짜 마우스가 안 움직여.
<laughs> 아니, <laughs> 가운데 여기 있는데 뭐가 안 움직여?
잠깐, 마우스.
<laughs> 나이스, 이겼다. 두 개만 구워도 이겼다. 어차피 졌어요. 가시죠. 네, 아줌마 화났습니다. 그냥 제가 대충 하겠습니다. 네, 발로 할까요? 발로 할까요?
아, 가봐, 한번 가봐.
아, 근데 저 발로는 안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 하나, 둘, 일, 이, 삼.
와, 이거 너무,
뒤집게요. 아, 일, 이, 삼. 오케이.
와,
자, 하나, 둘. 자, 아직이죠? 아직이네요. 지금이죠? 아, 뭐야?
오, 오, 승산, <laughs> 승산이 있어.
하나, 하, 하나만 잘 구워, 하나만 잘 구워도 돼. <laughs> 하나만 잘 구워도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아니, 마이야르 반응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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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하다, 진짜.
갈게요. 오케이, 이거다. 이겼다. 후! 사십 점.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마지막에?
이렇게 막판 뒤집기라는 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판을 더 해보자.
왜 한 판을 더 하죠?
한 판 더 해보자.
아니, 왜 한 판을 더 하는 거죠?
해보자, 그냥.
저는 이해가 좀 안 되네요.
하자.
아니, 왜?
아니야, 한 번 더 해야 돼.
아니, 왜?
됐어.
아니, 왜 한 판 더 하냐고.
자, 한 판 더 해서 딱 이렇게 하자. 아니, 그, 아까 그, 졌잖아.
아니, 그 제가 납득이 안 돼요. 왜 한, 왜 한 판을 더 해야 되는 거죠?
과자, 과자 만들기 졌으니까 한 판 더 기회를 줘.
음.
어!
와, 나이스. 졌다. 나이스. 예준씨 말을 하면서 하세요.
말.
네. 지금 너무 말 좀 하세요.
말.
네. 지금
끝난 건가?
진짜 백팔십 점이 나왔다니.
아니, 그럼 끝난 건가?
아, 자, 한노아 갑니다.
가보자.
사, 다섯, 하나.
여섯 개까지는 돼. 진.
오, 안 돼, 안 돼. 오, 오, 오.
잠깐. 나이스! 와. Nice!
아, 저, 어.
Nice!
천천히. 시간 많아. 천천히 봐야겠다.
Nice.
아, 와, 지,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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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Nice! Nice! 오!
잠깐.
어, 잠깐, 이러면은. 아, 어, 뭐야, 한 점 더 있었어?
하나씩, 하나씩 굽겠습니다.
와, 이렇게 하나씩 굽는다고? 와. 진짜 야비하다.
지금 누가 누구한테 야비하다는 소리를.
와.
자, 음,
와.
음, 어, 이제 맛있게 익었네요. 다음 갈게요.
진짜 야비하다.
음.
와.
음. 음.
와.
어, 아, 잠깐만. <laughs>
와.
백팔십 점.
와. 내가 진 거지?